골드 삼 연승은 해야 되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안정민 닉 쓰고 있다고? 돌았나? 안지만으로 바뀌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바깥쪽으로 가면 몸쪽으로는 유인구를 던지겠네. 아, 유인구 맞죠?
오늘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유인구 아니고요.
삼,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 본데요. 삼진을 잡아냅니다.
<laughs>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어, 볼배합 확인했고요.
투수가 이 타자 상대로 볼 배합을 참 잘했습니다.
우리에게는 파커가 있잖아. 파커. 파커. 어, 뭐야 뭐야 한가운데 아니다. 실수다.
한가운데 공을 그냥 보내네요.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스트라이크.
이제 끝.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띠린 띠린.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어이씨, 맞으면 안 되는데 이거 개, 계획하고 다른데 지금 계속 말하고 반대인데 지금
이런 안타는 투수를 아주 미치게 하거든요. 정말 힘들게 하는 안타예요.
투수 지금 미치겠는데. 감독이 미치겠다. 감독이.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어이씨, 감독이 미치겠는데 이거.
안타.
정말 잘 맞춥니다, 이 선수.
파커 왜 이리 잘 쳐? 직구 하나 던지고 볼 배합을 해야 되겠군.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이 새끼 그냥 그냥 끝낼라 했더만 볼 배합을 해야 되겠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유격수 잡았습니다.
나이스 캐치네요. 와, 저 자세로 공을 잡나요?
아, 참, 씨. 직구 하나 던지고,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슈퍼캐치.
저 선수 오늘 수비 정말 예술입니다.
아, 세이프.
그리고 슬라이드 하나 던져주고,
바깥쪽 꽉 차는 공.
그 다음에 직구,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그 다음 파커.
절묘한 공입니다.
이 새끼가, 씨.
파울인데요.
그 다음에 체인지업 끝. 헛스윙.
공이 매섭군요. 타자 삼진.
요렇게.
선수 오늘 유인구가
아씨, 볼배합 안 할라 했는데, 씨.
낮은 공 스트라이크.
아, 하나만 걸려라. 하나만 걸려라. 하나만 걸려라. 그래, 나는 이제 이건, 이건 끝이지.
이 선수 조심.
스킵 없습니다. 역전 홈런 쳤을 때는 스킵 없습니다. 콩누리래요. <laughs> 쇼! 요거 요거 몸쪽 낮은 거 하나 기다렸다가
배트 중심에 맞은 공.
요래 요래.
갑니다. 담장쪽 넘어갔습니다.
음, 볼배합 간파됐으니까.
홈런.
요래 요래.
점수차를 더 벌리는데요.
No skip no skip.
감독의 주름도
정말 존나 열받을 거야. 봐라 봐라. 비제. <laughs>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개새끼 씨발 욕 겁나 하고 난리 났을 거야 지금. 나한테 지면은 멘탈 다 간다. 응, 오케이. 두 번. 오케이, 두 번. <laughs> 오케이. 두 번 했고요. 이제 어 바깥쪽 높은 거 하나 기다려 볼게요. 지도 열받게 하려고 내가 어떻게 하려고 할 거거든. 요거까지 가버리면은 저만은 그냥 어, 요번에 무조건 역전. 어, 저만은 요번에 무조건. 요번에 무조건 기권이다.
아, 이 승리 역시 강타네요.
요번에 무조건 기권이다.
밀어치고 당겨.
스트라이크 살짝 걸쳤군요.
어, 한가운데 안 던지네.
스트라이크. 경기 종료됩니다. 오늘 양팀 정말 대단한 경기였습니다.
요렇게 또 한 명 보냈다는 거. 어.
마구마구. 아, 잘 골랐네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살짝 걸쳤군요.
아, 그대로 놔둘걸. 씨. 나는 일 점이면 돼. 나 우리 투수들 믿으니까.
쳤습니다. 공을 따라갑니다. 아웃!
믿을 수 있는 카드가 있잖아. 여러분 다들 알고 있죠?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어, 넘어가나?
수비수가 잡지를 못합니다.
어, 넘어가지만 하면 돼.
안타가 됩니다.
정말 이 선수 오늘 제대로 안타를 치네요.
안 넘어가면 돼.
잘 쳐요 아주.
잘 맞고 타고 공이 높게 뻗어갑니다.
아! 에이.
타고 데려갑니다.
아, 이 감독 얼굴에 웃음이 끊이질 않네요.
스트라이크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쭉 뻗어갑니다. 펜스까지 갑니까? 갑니까? 결국 수비수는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홈런!
점수차를 더 벌리는데요. 감독의 주름도 더 벌어지네요.
어, 왜 얘는 건너뛰기 왜 하지?
너무 안타깝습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건너뛰기 하면 안 되는데.
손 뗍니다. 스트라이크.
나 건너뛰기 할 거, 안 할 건데.
투 스트라이크 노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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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이 투수 이 공은 정말 위력적인데요. 타자가 힘쓸 수가 없습니다.
아, 미치겠네. 내가 농만 당하네.
스윙 스윙입니다.
아씨. 농간 당하네.
삼진입니다.
아,
경기가 마무리되네요.
오늘 경기 양팀 다 야구 참 맛있게 하네요.
아, 오늘 먹방 하나요? 오늘 짜장밥 고모님이 준비해준다 했는데.
마구
어, 뭐야? 어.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 중견수 쪽 안타.
어, 이게 안타라고?
안타를 만들어내는 재주가 있어요, 이 선수.
넘어갔으면 이 루타 아니냐? 넘어갔으면 이 루타인데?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플라이볼로 처리합니다.
넘어갔으면 이 루타인데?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원볼. 주자 베이스를 완벽하게 훔쳤습니다. 도루 성공.
타자, 투수 타이밍을 제대로 빼앗았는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런, 런, 홈, 런.
뻗어갑니다. 생각보다 멀리 나가는 타구. 그대로 담장 넘어갔습니다. 쳤습니다. 삼 루, 삼 루수, 삼 루수 아웃입니다.
키 넘어가라, 키 넘어가라. 아이고, 키 안 넘어가네. 빰빰빰빰빰빰빰빰빰. 조졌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까똑구라. 어이구. 아, 카운트 두 개만 잡아줘도 감사하지.
아웃입니다.
주자 나가면 무조건 교체다. 물부, 그거 저 한국이 엠스풀에서 하는 거 있죠.
몸쪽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엠스풀에서 하는 거는 아프리카도 가능하대요.
공을 따라가는데요.
오늘 연락을 받았거든요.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그래서 엠스풀에 하는 것도 할 수 있으면 할게요.
저런 팔로스루가 안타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엠스풀에서 하는 거는 보통 이제 한국 야구 어, 선수들 있는 거니까 어, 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쳤습니다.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아, 타이밍이 약간 늦었거든요.
알겠죠?
하지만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눈 오지 지금. 눈에는 권호준. 눈에는 권호준.
투수를 교체하나요?
지금 이 투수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가 정말 중요한 순간입니다.
눈오는 권호준. 어, 야스.
몸쪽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알 패스트볼.
스트라이크. 파울인데요.
그 다음에 슬라이더 던지면 삼진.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 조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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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졌다.
안타네요. 쳐냅니다.
바로 저거거든요.
뭐, 홈 안 들어가네.
끝까지 던지면 안타를 만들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Thank you. 홈 안 들어갔다. Thank you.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지만 해 뜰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타이밍이 약간 늦었거든요. 하지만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아씨.
일 루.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안타.
그렇죠. 이렇게 쳐야 되거든요.
조졌다.
쳤습니다.
정말 지금 내 놀리는 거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정확히 안타.
정말 지금 내 놀리는 거가.
투수가 저런 식으로 승부하면
어, 정말 조지랄 했다. 정마가 먼저, 어, 시비 걸었다. 시비 턴 놈의, 어, 최후는 어떻게 되는지 내가 보여줄게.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시비 턴 놈의 최후는 요거다.
수비 측에서 참 아쉬운 한 회였는데요.
내가 참교육 시켜줄게.
막았어야죠.
이 괴라석이 지금 성난사자의 코트를 건드렸다 지금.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타자가 알고도 못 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갑니다. 아웃, 아웃, 아웃됩니다.
아니, 씨, 아, 저게 왜 잡히냐고. 뭐 이 새끼야, 왜 놀래는데?
라이트.
저 새끼 이모티콘 존나 얄밉네.
절묘한 공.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스윙.
어, 이 새끼.
파울. 쳤습니다. 중견수, 중견수.
어, 이 새끼 열받네.
중견수의 슈퍼캐치.
타임아웃. 정현우 모습송 하나 보여주고. 안지만 보이지, 지금?
투수를 교체하나요?
안지만 안 쓰고 있다. 잉?
아, 투수 결국 교체하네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교체. 점프.
유격수가 뜬 공을 처리합니다.
오승환. 저 새끼가, 씨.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아, 이 투수 정말 괜찮은 선수거든요. 이번 승부 기대됩니다.
노 스트라이크 노볼.
잘 가라, 이 새끼야.
아, 파울입니다.
이 새끼가 잘 가라. 안 가? 가, 빨리. 가. 가. 가라고.
우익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안지만 왜, 아, 해, 해 안지만이다. 해지만이라 가지고. 어, 지금 눈 오고 있다며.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안 돼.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는데요.
빠졌네요.
이 새끼 볼쟁이네.
볼입니다. 볼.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그 다음에 몸쪽 높은 거 하나 던지겠지? 몸쪽 높은 거 오면은 Get out of here 해야 되는데 바깥쪽이네. 요번에 스트라이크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어요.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전상현.
아, 투수 결국 교체하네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아, 존나 아깝네.
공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냅니다.
아, 그대로 놔둘걸, 씨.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아,
저 공을 그냥 저렇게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공 하나 놓치면서 끝났다, 나는, 씨.
저 타자 이번 타석엔 무언가 보여줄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아, 오늘 흥미있는 경기였어요. 승패를 떠나 양팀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스트쟁이네. 맞네, 스트쟁이네.
오늘 중계를 마치겠습니다.
아씨, 대가리 다 식었다. 여러분들, 내 밥 좀 먹을게요.